오늘은 신흥유통 식품 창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 층, 일 층 창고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입니다. 자, 냉장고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가 있고요. 자, 이 층에는 일회용품, 일회용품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경남 거제시 수월동 오백십팔 번지 수월 일 길 구십오입니다. 아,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식당 재료, 식품을 취급하는 신흥유통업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 층, 이 층 저희 주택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자, 여기는 나무 보일러를 떼는 관계로 나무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골프 연습하고 있는 골프 연습장. 음, 보리, 보리, 저희 우리 집에서 키우는 멍멍이 보리입니다. 보리 안녕. 자, 이쪽에는 자, 저희 탁구장도 있습니다. 탁구장. 탁구장도 같이 있습니다. 약간 시내 조금 위에 떨어져 있어 가지고 한적하게 좋습니다. 자, 저 멀리 서울 시내 삼성중공업도 보입니다. 저 앞으로는 양정, 상동, 저 위에는 산돌교회가 있고요. 요 뒷산이 국사봉입니다. 국사봉. 작은 국사봉 넘어 국사봉입니다. 자, 주위에는 산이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도 맑고 시원하게 좋습니다. 바로 뒤로는 냇가가 흐르고 있습니다. 저 앞에 산은 독봉산, 독봉산입니다. 저희 아들이 축구를 좋아해서 축구 골대도 사놨습니다. 자, 신흥유통 창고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